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정말 깜짝 놀랄 얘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동네 경로당에서 만난 한 분이 계셔요. 만수 씨라는 68세 할아버지셨는데요. 이분이 저에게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한강공원을 1시간씩 걷는다고요. 벌써 3년째 하고 있다면서 정말 뿌듯해하셨어요. 그런데 건강검진 결과를 들어보니 깜짝 놀랐습니다. 혈압은 여전히 높고요. 근육량은 오히려 줄어들었더라고요. 심지어 골밀도 수치도 좋지 않았대요. 만수 씨가 당황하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매일 1시간씩 걸었는데 왜 건강 수치가 안 좋아졌느냐고요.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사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나라 50대 이상 성인의 80%가 걷기를 주된 운동으로 생각하고 계세요. 그런데 대부분 잘못된 방식으로 걷고 계시거든요. 많은 어르신들이 매일 1시간 걸으면 충분하다고 믿고 계세요. 이게 바로 큰 오해입니다. 단순히 오래 걷는다고 해서 무조건 건강해지는 건 아니에요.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니까요. 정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어요. 50세 이후에는 단순한 산책보다 심박수와 호흡이 약간 오르는 빠른 걷기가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일반적인 산책은 시속 34km 정도예요. 이 정도 속도로는 심혈관계에 충분한 자극을 주지 못해요. 하지만 빠른 걷기는 시속 56km예요. 이때 심박수가 평소보다 20에서 30% 올라가거든요. 보건복지부에서 실시한 대규모 연구도 같은 결과를 보여줬어요. 5년간 5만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인데요. 단순 산책만 한 그룹과 빠른 걷기를 한 그룹을 비교했더니 확실한 차이가 났어요. 빠른 걷기를 한 그룹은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35%나 낮았어요. 당뇨병 발생률도 28% 줄어들었고요. 반면 단순 산책만 한 그룹은 별다른 개선 효과가 없었어요. 그럼 빠른 걷기란 구체적으로 뭘까요? 걸으면서 옆 사람과 대화할 수는 있지만 숨이 살짝 찰 정도예요. 완전히 헉헉거리면 안 되고요. 약간 숨이 빨라지는 정도가 적당해요. 더 중요한 건 자세예요. 많은 분들이 걸을 때 자세를 신경 쓰지 않으세요. 그러면 무릎이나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올바른 보행 자세는 이렇습니다. 먼저 고개를 들고 시선을 15m 정도 앞을 봐야 해요. 어깨는 자연스럽게 뒤로 펴주시고요. 팔은 90도로 구부려서 자연스럽게 흔들어주세요. 발을 디딜 때는 뒤꿈치부터 땅에 닿게 하시고요. 그 다음 발가락 끝으로 밀어내듯이 걸어야 해요. 보폭은 너무 크지 않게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특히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아스팔트보다는 흙길이나 트랙을 걷는 게 좋아요. 신발도 중요해요. 쿠션이 좋은 운동화를 신으셔야 관절에 무리가 안 가요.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걸을 때 배에 살짝 힘을 주세요. 코어 근육이 허리를 받쳐주거든요.
그리고 너무 오래 걷지 마세요. 처음에는 2030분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시면 돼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큰 오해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걷기만 하면 운동을 다 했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정말 큰 잘못이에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에서 발표한 논문을 보면요. 걷기 운동만 하는 사람과 걷기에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사람을 5년간 비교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걷기만 한 사람들은 근육량이 계속 줄어들었어요. 50세 이후에는 매년 1%씩 근육량이 감소하는데 걷기만으로는 이걸 막을 수 없더라고요. 하지만 걷기와 근력 운동을 함께 한 사람들은 달랐어요. 근육량이 유지됐을 뿐만 아니라 일부는 오히려 늘어나기도 했어요. 골밀도도 훨씬 좋았고요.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걷기는 유산소 운동이에요. 심폐기능은 향상시키지만 근육량 증가에는 한계가 있어요. 특히 상체 근육은 거의 사용하지 않거든요. 근력 운동은 다릅니다. 근육에 직접적인 자극을 줘서 근육량을 늘려요. 뼈에도 자극을 줘서 골밀도를 높이고요. 이런 효과는 걷기만으로는 얻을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상적인 운동 조합은 이렇습니다. 일주일에 3회, 4번은 빠른 걷기를 하세요. 한 번에 30에서 40분 정도가 적당해요. 그리고 일주일에 두세 번은 근력 운동을 추가하시는 거예요. 근력 운동이라고 해서 무거운 기구를 들 필요는 없어요. 맨몸 운동도 충분해요. 스쿠엣, 팔굽혀펴기, 플랭크 같은 운동도 훌륭한 근력 운동이에요. 만수 씨 얘기로 돌아가 볼게요. 검사 결과를 보고 충격받으신 만수 씨에게 제가 새로운 운동 계획을 제안했어요. 기존 걷기의 빠르기를 조금 높이고 근력 운동을 추가하는 거였어요. 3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받으러 오셨는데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혈압이 정상 범위로 떨어졌고요. 근육량도 늘어났어요. 본인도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올바른 운동의 힘입니다. 단순히 오래 걷는 게 아니라 효율적으로 걷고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거예요. 그래야 진짜 건강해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운동 강도를 갑자기 높이면 안 돼요. 지금까지 천천히 걷던 분이 갑자기 빨리 걷기 시작하면 다칠 수 있거든요. 처음 12주는 지금 속도 그대로 걸으시면서 자세만 교정해 보세요. 그 다음 2주는 5분 정도만 빠르게 걸어보시고요. 점진적으로 빠른 걷기 시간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근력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가벼운 강도부터 시작하세요. 몸이 적응하면 천천히 늘려가시면 돼요. 욕심내지 마시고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럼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무릎 통증과 걷기 운동에 대한 이야기예요. 지난달에 동네에서 만난 복녀 씨가 계셔요. 62세 할머니셨는데요.
이분이 들어오시자마자 한숨을 크게 쉬시더라고요. 무릎이 너무 아파서 계단 오르내리기도 힘들다고 하시면서요. 그래서 운동은 아예 포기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움직이면 더 아플까봐 무서워서 집에서만 지낸다는 거예요. 이런 분들 정말 많으세요. 우리나라 50대 이상 성인 10명 중 7명이 무릎 통증을 경험해요. 그런데 대부분 잘못된 생각을 갖고 계시거든요. 무릎이 아프면 운동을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움직이면 더 아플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정말 큰 오해입니다. 실제로 정형외과 전문의들에게 물어보면 답이 달라요. 서울아산병원 관절센터 김재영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세요. 적절한 걷기 운동은 무릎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하세요. 오히려 움직이지 않으면 무릎 주변 근육이 약해져서 통증이 더 심해진다는 거예요. 삼성서울병원 재활의학과에서 실시한 연구도 놀라운 결과를 보여줬어요. 무릎 통증이 있는 환자 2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한 그룹은 안정을 취하게 했고요. 다른 그룹은 적절한 걷기 운동을 시켰어요. 6개월 후 결과를 비교해봤더니 어땠을까요? 안정을 취한 그룹은 통증이 더 심해졌어요. 근육량도 20% 줄어들었고요. 반면 걷기 운동을 한 그룹은 통증이 30% 감소했어요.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무릎 관절 주변에는 대퇴사두근이라는 큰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이 무릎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움직이지 않으면 이 근육이 약해져요. 그러면 무릎에 가는 부담이 더 커지는 거예요. 반대로 적절히 움직이면 근육이 강해져서 무릎을 더 잘 보호해줘요. 그럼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무릎이 아픈 분들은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는 길 선택이에요. 아스팔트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딱딱해서 무릎에 충격을 많이 줘요. 대신 흙길이나 잔디길을 선택하세요. 요즘 많은 공원에 탄력 있는 트랙이 있어요. 고무 재질로 만든 트랙 말이에요. 이런 곳에서 걷는 게 가장 좋아요. 충격을 많이 흡수해주거든요. 두 번째는 걷는 방법이에요. 처음부터 오래 걷지 마세요. 짧게 자주 걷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10분 정도만 걸으시고요. 하루에 두세 번 나눠서 걸으세요. 무릎이 적응하면 천천히 시간을 늘려가시면 돼요. 절대 욕심내지 마세요. 통증이 심해지면 바로 중단하시고 쉬어야 해요. 세 번째는 속도예요. 빨리 걸을 필요 없어요. 천천히 편안하게 걸으시면 돼요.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속도로 걸어야 해요. 네 번째는 신발이에요. 쿠션이 좋은 운동화를 신으세요. 밑창이 너무 얇은 신발은 피하시고요. 발목을 잘 잡아주는 신발이 좋아요. 다섯 번째는 워밍업이에요. 걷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세요. 무릎을 살살 돌려주시고요. 발목도 풀어주세요. 근육을 미리 풀어주면 부상을 예방할 수 있어요. 그런데 걷기만으로는 부족해요. 무릎 근육 강화 운동을 반드시 병행해야 해요. 대퇴사두근을 키우는 운동이 특히 중요해요. 가장 간단한 운동은 의자에 앉아서 하는 운동이에요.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쭉 뻗어보세요. 5초간 버티다가 천천히 내리세요. 이걸 10번씩 반복하면 돼요. 벽에 등을 대고 스쿼트하는 운동도 좋아요. 벽에 등을 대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세요. 너무 깊이 앉지 마시고요. 무릎이 90도 정도만 구부려지게 하세요. 수영장에서 걷기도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물의 부력 때문에 무릎에 가는 부담이 확 줄어들어요. 물속에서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복녀 씨 얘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걱정이 많으셨어요. 운동하면 무릎이 더 아플까봐 무서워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주 천천히 시작하자고 했어요. 하루 10분씩 공원 흙길에서 걷기부터 시작했어요. 집에서는 의자 운동도 하시고요. 처음 2주는 별 변화가 없으셨어요. 오히려 근육통이 조금 생기기도 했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셨어요. 1개월 후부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계단 오르내리기가 조금 수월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2개월 후에는 통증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지금은 6개월이 지났는데요. 하루 30분씩 걸으실 수 있어요. 무릎 통증도 거의 없어졌고요. 본인도 깜짝 놀라셨어요. 이게 바로 올바른 운동의 힘이에요. 무릎이 아프다고 움직이지 않으면 더 안 좋아져요. 하지만 적절히 움직이면 오히려 좋아질 수 있어요. 물론 모든 무릎 통증이 운동으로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관절염이 심하거나 연골이 많이 닳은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담해야 해요. 하지만 대부분의 무릎 통증은 근육 약화와 관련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적절한 운동이 정말 도움이 돼요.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통증이 심해지면 바로 중단하시고 쉬어야 해요. 그리고 점진적으로 늘려가야 해요. 무릎 통증 때문에 운동을 포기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제 생각을 바꿔보세요. 적절한 운동이 오히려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만 혼자 시작하기 어려우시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재활운동 전문가나 물리치료사에게 상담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그럼 이제 걷기의 진짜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걷기의 기본적인 효과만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걷기에는 정말 놀라운 숨겨진 힘이 있어요. 얼마 전에 제가 정말 감동적인 사례를 접했어요. 순자 씨라는 76세 할머니 얘기인데요. 이분이 3년 전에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셨어요. 가족분들이 얼마나 걱정이 많으셨겠어요. 치매약도 먹고 여러 치료를 받았지만 별 차이가 없으셔서요. 그러다가 작년부터 매일 걷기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운동 삼아 시작한 걸때요. 그런데 6개월 후에 인지기능 검사를 다시 받으셨는데 깜짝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인지기능 점수가 20점이나 올라갔더라고요. 담당 의사도 깜짝 놀랐어요. 약물 치료만으로는 이 정도 개선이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걷기의 숨겨진 힘이에요. 단순히 다이어트나 혈압 조절뿐만 아니라 뇌 건강까지 지켜주는 거예요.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10년간 12만 명을 추적 조사한 대규모 연구였는데요. 하루 6,000걸음에서 8,000걸음을 꾸준히 걷는 60세 이상 노인들을 조사했어요. 그 결과 조기 사망률이 40%나 감소했다는 거예요. 40%라는 숫자가 얼마나 큰지 아세요? 이건 웬만한 치료약보다 효과가 더 좋다는 뜻이에요. 그것도 부작용 없이 말이에요. 하버드대학교 의과대학에서도 비슷한 연구를 했어요. 걷기와 인지기능 관계를 10년간 추적한 결과인데요. 꾸준히 걷기 운동을 한 사람들은 치매 발생률이 35% 낮았어요. 특히 알츠하이머, 치매는 50%나 낮았다고 해요. 왜 이런 놀라운 효과가 나타날까요? 걸을 때 뇌에서 일어나는 변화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 뇌혈류량 증가예요. 걸으면 심장이 더 많은 피를 뇌로 보내요. 뇌세포들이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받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는 물질 분비가 늘어나요. 이 물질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줘요. 세 번째는 해마라는 뇌 부위가 커져요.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곳이에요. 나이가 들면 보통 줄어드는데 걷기를 하면 오히려 커진다고 해요. 우울증에도 효과가 있어요. 스탠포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하루 30분 걷기를 8주간 한 사람들은 우울 증상이 47% 개선됐다고 해요. 걸을 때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나와요. 또 엔도르핀도 분비돼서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천연 항우울제 역할을 하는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이 걷느냐가 아니에요. 꾸준히 올바른 방법으로 걷는 게 핵심이에요. 매일 10,000보씩 걷는 사람보다 매일 6,000보를 1년간 꾸준히 걷는 사람이 더 건강해져요. 일주일에 한두 번 많이 걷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걷는 게 좋아요. 올바른 방법도 중요해요. 앞서 말씀드린 자세, 속도, 호흡 이런 것들을 지켜가며 걸어야 해요. 특히 걷기 전후 스트레칭은 꼭 하셔야 해요. 걷기 전에는 종아리, 허벅지, 발목을 풀어주세요. 부상을 예방할 수 있어요. 걷기 후에는 더 꼼꼼하게 스트레칭해야 해요. 긴장된 근육을 풀어줘야 다음날 걸을 때 편해요. 특히 아킬레스건 스트레칭은 꼭 하세요. 신발도 정말 중요해요. 편한 운동화를 신으셔야 해요. 발가락이 움직일 공간이 있는 신발이 좋고요. 너무 꽉 끼거나 헐렁하면 안 돼요. 발 뒤꿈치 쿠션이 좋은 신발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6개월에 한 번은 새 신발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쿠션이 줄어들면 무릎에 무리가 가거든요.
햇볕 쬐면서 걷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 몸에서 비타민 D가 만들어져요. 비타민 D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력에도 도움이 돼요. 하루 1, 5에 20분 정도 햇볕을 쬐면서 걸으시면 충분해요. 너무 강한 자외선은 피하시고요. 아침 10시 전이나 오후 4시 후가 좋아요. 겨울에는 햇볕이 약하니까 조금 더 오래 쬐셔도 돼요. 하지만 너무 춥거나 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실내에서 걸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실내에서 걸을 때는 쇼핑몰이나 백화점을 이용하셔도 좋아요. 계단 오르내리기도 좋은 운동이고요. 집에서 제자리 걷기도 효과가 있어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걷기 30분 전에 물 한 컵, 걷는 도중에도 조금씩 마셔주세요. 탈수되면 운동 효과가 떨어져요. 순자 씨 얘기로 다시 돌아가 보면요. 지금은 3년째 꾸준히 걷고 계셔요. 인지기능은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우울했던 기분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가족분들도 깜짝 놀라셨어요. 예전보다 훨씬 활발해지셨거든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의욕도 생기셨다고 해요. 이게 바로 걷기의 진짜 힘이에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삶의 질을 바꿔주는 마법 같은 힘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걷기를 그냥 노후 취미 정도로 생각하세요. 하지만 이건 정말 큰 오해예요. 걷기는 가장 비용 적게, 가장 오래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헬스장 등록비도 안 들고요. 복잡한 기구도 필요 없어요. 그냥 편한 신발만 있으면 언제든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런데 효과는 어떤 비싼 치료보다 좋을 수 있어요. 치매 예방, 우울증 완화, 수명 연장까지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해 주거든요. 지금 이 얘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도 내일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처음에는 10분만이라도 좋아요. 집 앞을 한 바퀴 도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 완벽할 필요도 없고 빨리 걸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꾸준히 즐겁게 걸으시면 돼요. 여러분의 뇌가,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의 마음이 분명히 고마워할 거예요. 걷기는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선물이니까요. 감사합니다.